A I V L E 어떻게 읽어요?
Alive.
아이블레.
에, 에이아이브리?
에이블스쿨. I는 묵음이에요. 에이아이, 비전, able. 에이아이로 우리 비전을 함께 만들어 나가자는 의미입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learning journey.
에이블스쿨은 함께 만들어가는 learning journey를 통해 스펙을 갖춘 에이아이 맞춤 인재로 여러분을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에이블스쿨은 케이티가 직접 설계, 코칭, 채용까지 연계하는 기업 실무형 에이아이 디엑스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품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케이티 에이아이 디엑스 분야 현직 전문가의 코칭을 통해 실무에서의 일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제 발굴부터 서비스 제안서 구현까지 직접 수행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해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업계에서 유일한 디엑스 컨설턴트 트랙을 통해 기술 이해를 바탕으로 컨설팅이 가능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 실무에서 필요로 하는 에이아이 활용 역량을 평가하는 자격시험인 에이아이에프비 자격증 취득 기회와 함께 우수 수료생은 케이티와 케이티그룹사, 에이아이 원팀 등의 기업 채용을 통해 에이아이 전문 인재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실제로 기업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실무 역량을 키울 수 있고 검증된 강사진과 체계화된 커리큘럼으로 단기간에 성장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일단 에이블스쿨 다니면서 제일 좋았던 건 어, 디엑스 트랙을 교육한다는 것이 좀 되게 흥미롭게 다가왔던 것 같고, 단순히 어떤 이론적으로 학습만 하는 게 그치지 않고 같은 에이블러들끼리 다 같이 회의도 해보고 논의하면서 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에이블 스쿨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전문가.
에이블 스쿨은 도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유망 분야,
그럼요. 에이블스쿨에서는 취업에 도움이 되는 포트폴리오 작성과 다양한 competition 수상 기회뿐만 아니라 job fair, 모의 면접 등 취업 지원도 해드립니다.
기업이 원하는 에이아이 개발자, 디엑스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면 지금 도전하세요.
에이아이 전문가, 디엑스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면
에이블스쿨, 에이블스쿨,
에이블스쿨,
에이블스쿨로 오세요.
에이블스쿨로 오세요.